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학과입니다.
열린학원 수학과입니다. 열린학원 수학은 학년당 3개의 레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등부는 영재반, 최상위반, 창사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등부는 의치한 1반, 의치한 2반, 스카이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재반과 의치한 1반은 2년 이상의 선행과정과 최고 난이도의 현행과정, 그리고 영재 특목 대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상위반과 의치한 2반은 2년 이상의 선행과정과 심화 현행과정, 그리고 경시과정도 진행하게 됩니다.
창사반과 스카이반은 1년 이상의 선행과정과 필수 현행과정을 진행하며 수학적 내실을 착실하게 다지게 됩니다.
열린학원 수학 공부의 핵심은 단계적 학습입니다.
공부는 예습, 복습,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이 밸런스 있게 시행되어야 됩니다. 열린학습 시스템은 학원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진행하며 자연스럽게 예습, 복습, 자기주도 학습을 시행하게 되게끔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예습 단계 개념을 정복하자. 예습 동영상과 개념 정리 노트. 수학의 핵심은 바로 완벽한 개념의 이해. 하지만 수업 시간에만 듣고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수업 내용을 못 들었을 경우 학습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열린학원은 자체 교재에 개념 QR코드를 삽입해서 학생들이 원하면 언제든 손쉽게 수학 개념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는 거에 멈추지 않고 스스로 정리하여 자신만의 개념서도 만들고 언제든 복습할 수 있도록 개념 정리 노트와 백지, 복습지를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두 번째, 복습 단계. 배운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드는 5회 복습법. 한 번만 듣고 본다고 해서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는 법! 진정한 자신의 지식으로 만들려면 끝없는 반복 학습이 필요합니다. 예습 단계에서 들었던 내용을 수업 시간에 모둠끼리 토론하며 질의응답하는 하브루타 학습으로 1회 복습, 선생님과 함께 다시 개념을 배우며 2회 복습, 필수 유형 문제를 풀어보며 3회 복습, 백지 복습으로 4회 복습, 1일 테스트로 다시 한번 점검하는 5회 복습까지 한 번의 수업 동안 무려 5회 복습을 시행하여 완벽하게 자신의 학습으로 만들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세 번째, 자기주도 학습 단계 수학 공부 핵심, 오답 노트와 평가 시스템. 예습과 복습을 했으면 이제 연습을 하여 다시는 틀리지 않아야겠죠? 그러기 위한 필수 학습이 바로 오답 노트입니다. 하지만 오답 노트란 작성부터 관리까지 여간 힘든 게 아닌데요. 열린학원 오답 노트는 자체 프로그램을 이용해 틀린 문제 동일한 문제뿐만 아니라 단계별 유사 문제까지 생성하여 나눠주므로 학생들은 정리하느라 애쓰지 않아도 손쉽게 양질의 오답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주의 학습 이해도를 점검하는 주간평가로 자신의 객관적인 실력을 알아볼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한 주간 배웠던 내용 중 꼭 알아야 하는 내용과 자신의 취약점을 보완하는 기간별 학습까지 진행하게 되면 한 번의 수업으로 무려 개념 정리 6회, 풀이과정 6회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습, 자기주도 학습을 밸런스 있게 학습하고 암기 위주가 아닌 하나하나 이해나가는 단계적 학습을 시행한다면
복습, 수학, 더 이상 어렵고 힘든 과목이 아닙니다. 열린학원과 함께 수학을 정복합시다.
열린학원과 함께 수학을 정복합시다!